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음성으로 출애굽기 12장 13절 천천히 합독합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서로 앞뒤 좌우로 교제하시면서 앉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을 가지고 피를 볼 때에 넘어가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정복하는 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세상을 정복하는 힘. 이 세상을 정복하는 힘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보혈의 능력입니다. 성경은 피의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피의 속죄를 통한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기 때문입니다. 천지 창조를 하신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그만 선악과를 먹어버렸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후 자신들의 이 죄가 부끄러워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해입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내가 어디 있느냐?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아담은 아, 이제 죽었구나 하고 생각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선악과를 먹고 영생을 잃어버린 죄는 아담과 하와가 지었는데, 아담과 하와의 이 죄를 양이 대신 짊어지고 피 흘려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피 흘려 죽은 양의 가죽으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지어 입혀주신 그 가죽옷은 피의 속죄를 통한 구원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자기 스스로 만들어 입은 무화과 나뭇잎으로 죄의 부끄러움을 덮을 수 있는 종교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양을 잡아 그 피로 아담과 하와의 죄를 덮어주는 피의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성경은 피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피의 이야기로 끝나는 피의 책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든 능력은 예수의 피, 다시 말해 보혈의 능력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의 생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인간의 생명은, 의학은 지금으로부터 100여 년 전에야 생명이 피 속에 있다는 것을 그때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위대한 발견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 쓰여진 레위기, 구약성경 레위기는요, 이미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라고 레위기 17장 11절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생명만큼은 만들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피를 만들 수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피는 생명 그 자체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는 속죄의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요. 자, 레위기서 17장 11절 읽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가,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무엇을 속한다고요? 죄를 속하느니라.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 아멘이시죠? 아담과 하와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피 흘려 죽은 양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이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인 예수의 피가 우리 이 죄를 다 씻어주고 덮어주신 겁니다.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예수의 피는 이 세상에 돈이나 물질로 계산할 수 없는 보혈입니다. 보혈은 인류의 죄를 씻어주기 위하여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흘리신 피입니다. 인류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흘리신 피는 죄인의 피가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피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피. 예수 그리스도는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피는 인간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다 씻어주는 속죄의 능력이 있는 생명의 피, 영생의 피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러한 예수의 보혈을 왜 믿지 못하십니까? 보혈의 능력을 왜 의지하지 않으십니까? 보혈의 능력을 왜 쓰지 않습니까? 보혈의 능력을 믿음으로 사용하십시오. 아멘. 예수의 보혈은 모든 죄를 소멸하고 사탄의 견고한 진을 파하고 모든 질병과 상처를 치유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출애굽기 12장의 내용은 출애굽기의 절정입니다. 절정. 사탄을 상징하는 바로를 굴복시키기 위한 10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 재앙, 장자의 죽음 재앙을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이날 애굽의 모든 장자는 다 죽었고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은 한 번쯤 할 줄 알았는데 애굽의 장자는 다 죽었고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가족을 대표하는 장자가 죽었다는 것은 그 가족이 다 죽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에서 구원하기 위해 가족이 먹을 어린 양을 4일 전에 준비해 두어야 했고요. 중요한 것은 어린 양 고기를 먹기 전에 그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야 했습니다. 이 어린 양의 피는 죽음의 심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생명의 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되기 위해 어린 양의 피가 필요했듯이 인간도 죄와 사망과 심판에서 해방하기 위해서는 어린 양 대신 예수의 피가 필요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 속죄의 제물로 죽으신 예수의 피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놀라운 사실은 어린 양의 피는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는 바르지만 문지방에는 바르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언약의 피를 짓밟는 일이 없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피인 예수의 피를 믿지 못하고 짓밟는 자는 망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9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짓밟고 우리를 죄에서 거룩하게 하신 언약의 피를 부정하게 되면 무서운 형벌을 받는다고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언약의 피, 약속의 피를 우리 마음에 믿음으로 발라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 마음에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믿음으로 발라 약속의 구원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어린 양의 피는 문 안에서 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천사들이 문 밖에서 보기 위해 볼 수 있도록 피를 발라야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 마음의 좌우 문설주와 인중에 믿음으로 발라 약속의 구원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 보아도요, 누가 보아도 피 뿌린 집이구나. 이 집은 예수의 피가 뿌려진 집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음을 다른 사람들이 알게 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의 보혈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고백하고 선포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아멘입니까? 자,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을 함께 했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잘 보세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9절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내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어린 양의 피는 문 안에 있는 자들만 살릴 수 있었어요. 문 안에 있는 자들만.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의 피도 그 피 안에 믿음으로 들어온 자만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예수의 피는 온 인류를 다 구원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피를 믿는 자들만 영생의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예수의 피를 믿지 않으면 애굽 사람들처럼 결국 망하고 죽게 됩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려주신 예수의 피, 그 피를 믿는 자들만 영생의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아니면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다른 길은 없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도 없습니다. 예수의 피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길 원하는데요. 자, 읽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무엇을 볼 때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다고요? 피를 볼 때에, 어린 양의 그 피를 볼 때에 넘어간다고 했습니다. 아멘. 너희가 얼마나 착한지를 보고 넘어간다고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하는지를 보고 넘어가리다도 아닙니다. 오직 피를 볼 때, 예수의 피를 볼 때에 넘어간다고 하셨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자신들을 죽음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구나 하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그 피 안에 있을 때 죽음의 재앙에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믿어지십니까?
예수의 피 안에 있으면 구원을 받지만 예수의 피 밖에 있으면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발랐을지라도 두려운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리고 불안한 그 느낌 속에서 벌벌벌 떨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감정이나 느낌이 어떠하든지 간에 문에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수고와 열심과 노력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느낌이나 감정으로 구원을 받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예수의 피, 그 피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누구든지 예수의 피 안에 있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이것이 피의 힘이며 보혈의 능력입니다. 따라합시다. 보혈의 능력. 많이 여러분 외치셔야 돼요. 예수의 피, 보혈의 능력. 대강절 두 번째 주일을 보내며 우리 늘사랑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의 피, 그 피의 구원 안에 믿음으로 들어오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피가 믿음으로 발라져 있으면 죽음의 재앙이 예수의 피를 보고 넘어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